송가인 인기 상승, 최근 공개된 친환경 활동 덕분? 2025년 들어 트로트 가수 송가인이 눈부신 인기를 누리며 1위를 차지한 배경에는 단순한 음악적 재능 외에도 그녀의 최근 공개된 친환경 활동이 큰 역할을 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팬들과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송가인의 환경 보호 노력이 어떻게 그녀의 인기를 견인했는지 그 숨은 이유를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송가인의 친환경 활동은 그녀의 이미지의 신뢰성과 진정성을 더했습니다. 최근 그녀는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기 위한 캠페인에 적극 참여하며 지속 가능한 삶을 실천하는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가지는 젊은 세대와 기존 팬들 모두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팬들은 자신의 우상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며 더욱 큰 신뢰와 애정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송가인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친환경 메시지를 꾸준히 전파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했습니다. 그녀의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채널에서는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팬들과 함께하는 친환경 실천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예를 들어 그녀는 주기적으로 재활용 방법을 소개하며 직접 실천하는 모습을 생생하게 공유했습니다. 영상 속에서 송가인은 재활용 가능한 용기를 활용한 DIY 프로젝트를 선보이며 팬들이 집에서도 손쉽게 따라할 수 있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제공했습니다. 또한 에너지 절약 팁을 담은 콘텐츠를 통해 일상 속에서 작은 실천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감동적으로 전달했습니다. 더불어 송가인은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 라이브 스트리밍을 적극 활용했습니다. 라이브 방송에서는 실시간으로 팬들의 질문에 답변하며 친환경 생활에 대한 다양한 주제를 함께 논의했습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팬들에게 송가인이 단순한 아이돌이 아니라 진정성 있는 환경보호의 동반자임을 느끼게 했습니다. 그녀는 팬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챌린지를 제안하며 함께 환경을 지키는 활동에 동참하도록 독려했습니다. 예를 들어 플라스틱 사용 줄이기 캠페인이나 지역 청소 봉사활동을 함께 계획하고 참여하면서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송가인은 자신의 일상 속에서 실천하는 친환경 습관들을 생생하게 공유함으로써 팬들에게 실질적인 변화를 유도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식단에서 유기농 재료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모습을 통해 환경 보호의 중요성을 자연스럽게 전달했습니다. 이러한 진솔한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들도 자신의 삶에서 작은 실천을 시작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송가인의 노력은 단순한 홍보를 넘어 팬들에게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다주며 송가인과의 유대감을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행동을 보며 자신도 환경 보호에 동참하고자 하는 의지를 가지게 되었고, 이는 송가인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그녀의 소셜미디어 활동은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변화하는 소중한 공간이 되었으며, 이는 송가인이 트로트계에서 선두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송가인의 진정성 있는 친환경 메시지와 팬들과의 따뜻한 소통은 앞으로도 그녀의 인기를 지속시키는 강력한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더불어 송가인의 친환경 활동은 그녀의 음악 활동과도 자연스럽게 연결되었습니다. 최근 발매한 앨범의 일부 트랙에서는 환경 보호와 지속 가능한 미래에 대한 메시지를 담아냈으며, 콘서트에서는 친환경 무대 장치를 도입하는 등 실천적인 변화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시도는 그녀의 음악을 통해 환경 문제를 알리는 데 큰 기여를 했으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송가인의 친환경 활동은 단순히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그녀의 일상 속에 깊이 자리 잡은 가치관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환경 보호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라며 자신의 삶에서 실천하고 있는 방식을 솔직하게 공유했습니다. 이러한 진솔한 태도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녀의 팬덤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송가인의 친환경 활동은 미디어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여러 방송 프로그램과 매체에서 그녀의 활동을 소개하며 그녀의 영향력을 더욱 확장시켰습니다. 이를 통해 송가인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사회적 영향력을 가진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미디어의 보도는 그녀의 인기를 더욱 부추기는 역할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송가인의 친환경 활동은 그녀의 팬들에게 긍정적인 롤모델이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행동을 보며 자신도 환경 보호에 동참하고자 하는 의지를 가지게 되었고, 이는 송가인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그녀의 실천적인 모습은 팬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그녀의 음악과 함께 지속 가능한 삶을 추구하게 만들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송가인의 인기 상승은 단순히 음악적 성과에 그치지 않고 그녀의 친환경 활동과 사회적 책임감이 큰 몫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녀의 진정성 있는 노력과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미디어의 긍정적인 보도가 어우러져 송가인은 트로트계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게 된 것입니다. 앞으로도 송가인의 지속적인 활동이 더욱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녀의 인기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들과 언론의 뜨거운 반응, 송가인 1위 등극에 대한 찬사 속출. 2025년 트로트계의 여왕으로 우뚝 선 송가인의 1위 등극에 팬들과 언론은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미스 트롯 진송가인이 팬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으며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송가인의 성공을 축하하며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을 칭찬하고 있다. 많은 팬들은 송가인의 목소리는 언제나 내 마음을 울려요. 그녀의 음악은 시대를 초월한 감동을 준다고 전하며 그녀의 음악적 재능을 극찬했다. 또 다른 팬은 송가인의 친환경 활동과 사회적 책임감은 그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고 그녀의 다재다능함을 높이 평가했다. 특히 송가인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이 팬들 사이에서 큰 호응을 얻고 있다. 팬들은 그녀의 지속 가능한 삶을 위한 노력과 환경보호 캠페인 참여를 통해 송가인이 진정성 있는 아이돌임을 재확인하고 있다. 송가인의 행동 하나하나가 우리에게 큰 영감을 준다. 그녀와 함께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 싶다는 팬들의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다. 언론 역시 송가인의 1위 등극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 주요 방송 매체와 신문들은 그녀의 성과를 다각도로 조명하며 송가인이 트로트계에 미친 긍정적인 영향을 강조하고 있다. 한 언론사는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트로트의 새로운 얼굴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그녀의 인기는 트로트 장르의 대중화를 이끌고 있다고 보도했다. 또 다른 매체는 송가인의 음악과 메시지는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을 이끌어내며 트로트의 매력을 재발견하게 한다고 전했다. 전문가들도 송가인의 성공을 주목하고 있다. 음악 평론가들은 그녀의 독특한 음색과 감성적인 가사 해석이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적 감각을 조화롭게 어우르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다고 평가했다. 송가인은 트로트의 본질을 잃지 않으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새로운 팬층을 확보했다며 그녀의 음악적 혁신을 찬양했다. 송가인의 1위 등극은 단순한 인기 상승을 넘어 그녀가 트로트계에 미친 긍정적인 영향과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 팬들과 언론의 지속적인 지지와 사랑 덕분에 송가인은 앞으로도 트로트의 선두주자로서 더욱 빛날 것으로 기대된다. 그녀의 앞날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으며 송가인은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할 것이다.